알로 앙. 안녕하세요 형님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형님들. 아, 너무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왜냐하면은 힐링 방송하러 갔다가 장염이 걸렸어 얘들아. 장염이 걸려가지고 내가 새벽에 설사를 거의 진짜 1시간 2시간에 한 번씩 깨가지고 거의 계속 몸에 열도 나고 이래가지고 아침에 거기 제주도 병원 가가지고 검사 받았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몸에 열이 있다 보니까 이게 또 막 그 요즘 시국이 시국인지라 위험하게 보시더라고. 그래가지고 가서 검사 다 받고 했는데 일단 장염 결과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쉬려고 했는데 형들한테 말하고, 너 여러분들 또 AKL 아닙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오늘 좀 쉬는 건 약간 좀 오버할 것 같고 방송을 좀 빨리 좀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AKL 끝나고 여러분들 아시겠죠 여러분들? 너 괜찮나 니도 이제? 너? 선아야 집이 최고지. 알로. Nice nice nice.
나이스.
이런 물 빠진다 이번에. 좋아.
물 빠져도 우리 한 번 더 줄 수도 있겠다.
좋아 좋아 좋아.
그대로 있자.
어,
와, 뭐야?
와, 서클 존나 좋아.
있어?
있자, 있자, 계속 있자.
있자.
와, 서클 나이스 나이스.
있자.
팔각정 하나 기절 기절 기절.
괜찮아, 괜찮아.
팔각정 기절. 확킬 안 돼?
확킬 안 돼. 기다려봐. 보고 있어. 기다려봐.
와, 초탄 피오 실화냐?
차 한 대 더.
팔각정 1층 한 대.
필, 차필.
내 쪽으로 박는다. 내 쪽으로 박는다.
기절.
아직 팔각정 있다? 포탑 있어?
나이스. 팔각정 라스트.
이렇게 팔가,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여기 다 잡았어.
라스트 팔가, 라스트 팔가.
포탑만 잡으면 돼.
라스트 팔가.
팔각정 라스트 팔각, 라스트 팔각이야 이거.
팔각정 아, 왼쪽 밖에, 왼쪽 밖에, 왼쪽 밖에. 벗이 안 나온다, 식생이야.
왼쪽 밖에래. 왼쪽 밖에래.
확인.
확인했어.
쭉쭉 좀 챙겨갈게.
아씨, 키 뺏겼어.
나 우측 볼게.
천천히 해. 10명이야. 고춧가루 많아.
내 핑, 내 핑, 내 핑, 내 핑, 내 핑.
나 5탄 28, 성태 5탄 있어요?
이제 싸우고 있다. 진짜 알아서 싸우고 있다.
하나 기절, 내 핑 기절.
나이스. 저거 바퀴부터 깨. 바퀴부터 수비야. 수피.
저기서 푸싱하는데 얘? 얘 푸싱한다.
나 이거 끝나자 생각하고 간다, 오빠.
천천히 해.
핑나무 기절, 핑나무 기절.
나 살짝 앞으로만 땡길게.
살짝 앞으로 당겨도 돼. 여기에 한 마리 있다. 지금 왼쪽에. 1번.
어,
핑나무. 나 보고 있어. 나 잡으려고.
기절.
나이스. 하나 남았다. 아, 두 명 남았다.
두 명 다 나와 있어, 밖에. 나 봤어.
킬 안 주려고 한다, 이거.
해우소 아래 있다. 해우소 아래.
불 붙었다.
물 붙었다. 물 붙었다.
아씨, 아, 불 붙었다.
아, 진짜.
아, 개오바야.
살짝 하십니다.
무슨 1라부터 킬을 안 줘.
아, 진짜 이거 킬 안 주는 거 싫어냐?
와, 나 화염병 한 개 있었는데.
아, 1등 했어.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1등 했어. Nice.
Nice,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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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8kill 했다, 우리 8kill.
나는 근데 내가 기절kill 2개 뺏을 수 있었는데 못 뺏었다.
아, 나도 하나 못 뺏었다.
아.
바로 올릴게.
아, 있다, 있다.
있다.
하나 있다, 하나 있다. 토르코리아 있어.
어디 쪽에 있어?
우측으로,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여기 가.
차가.
1번으로.
빼고 봤다, 빼고 봤다. 난 걸어왔거든?
왼쪽으로, 왼쪽으로.
야, 올라가줄게, 올라가줄게, 걸어서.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 천천히 해. 내 앞에 뼈나무에 하나. 왼쪽, 왼쪽 바로 정면. 나 확킬.
나 올라가고 있어, 기다려봐.
뒤에서 안 쏘나. 우리 아니면 차 끌고 빠져봐봐.
라면 오빠 올라가면 보일 거.
차 끌고 더 크게 돌아봐봐. 빠져, 빠져, 빠져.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아, 하나 기절이야, 하나 기절이야.
하나.
내 정면, 내 정면.
연막 안에.
내 바로 앞 간다.
가다. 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아, 렉 뭐야? 아, 렉 뭐야? 씨.
야, 튕겼다. 이거 같이 해줘야 돼, 같이 해줘야 돼.
아, 렉 뭐야?
피 많이 없다.
확킬 찍어, 확킬 찍어.
하나 더.
아, 하네.
빠져야 돼.
아, 진짜 타이밍.
앞으로 가, 앞으로 뛰어야 돼.
아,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앞에 왔다, 앞에 왔다.
와, 존나 개치열하네.
완전 멀리.
22, 17, 17, 15, 15, 14.
서클 좋아.
나이스.
와, 오늘 자기장 레게노네 진짜. 역대급이네.
나이스.
주분들의.
확인.
아, 놀래라.
스타일 오빠 필요,
뭐야.
값.
아, 뭔데, 뭔데, 뭔데?
아, 있었어, 있었어.
반초에 사람 있었다.
아, 그래?
아,
까까까. 야, 차 소리 박는다, 이거
앞에 능선?
앞에 능선, 바로 앞에 능선.
박는다.
능선. 골 쓴다, 골.
저기 뚝, 어차피 조금 이따 그거 할 거야. 수피가, 또루시다, 또루시. 싸웠어, 고리랑.
토르팀이다, 토르팀. 사장이 오빠 팀.
다른 애들 만나자. 딱 토르팀이야, 토르팀.
사장이 오빠 죽어 있었어.
기절.
나이스!
나이스.
확킬! 아, 뺏겼다, 보여?
아, 뺏겼다, 씨.
까비다.
여기, 여기.
뺏겼어요.
이걸 뺏기네. 아,
여기서 살짝 기다렸다, 천천히 해. 위에 싸운다, 위에 싸운다, 위에 싸우는 거 가자.
오케이.
우측으로 가서 여기 가, 여기. 1번
가야 돼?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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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가가지고 싸우자.
라멘 쪽으로.
라면 천천히, 라면 천천히.
확인했어.
왜 글로 갔어?
아이고.
살릴 수 있을걸?
뭐야.
살릴 수 있대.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아, 연막 안 꺼도 돼?
연막 까야 돼. 아, 연막 안 까도 되는데 살려봐.
안 까도 돼?
터치하면 돼, 그냥.
나 여기 도와주고 갈게.
살리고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살리, 아, 튕겼다.
아.
우측에 놨다.
도측, 도측, 도측.
성태형 앞에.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이렇게.
나이스!
나이스.
숲이 살리고 갈게.
힐하고 해, 오빠 힐.
숲이 살리고 갈게. 천천히 해봐.
킬거라. 그러니까 천천히 하면 되는데, 라면 우측에서.
힐 먼저 해, 힐 먼저 해. 오빠가 나밖에 안 살았어.
아, 나 우측 더 들어간 줄 알았어.
아니야, 아니야, 안 들어갔어.
얘 미는 거 막아야 돼.
위에 봐줘. 있었는데. 아니, 근데 못한 다리.
아,
수류탄 온다. 우리도 수류탄 역으로 까줘야겠는데?
어디서 날라온 건데?
몰라.
반대편 능선 여기.
근데 우리 차가 없다.
4번 쪽.
연막 다 쳐봐. 연막 이렇게 일자로 쳐봐, 지금. 연막 치면서 천천히 끌라인 잘 타. 밑에 붙였다. 얘네 밑에 붙였어. 우리 앞으로 가면 돼. 형 아웃서클이야, 거기. 얘네 못 온다, 못 온다. 돌까지 가야 돼. 돌까지 가야겠다.
못 올라온다, 못 올라오나 보다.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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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위에 있다.
어디서? 아, 위에.
3번, 야, 앞에, 앞에, 들어와, 들어와.
아, 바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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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
제 양각이야, 양각이야.
가.
끝.
S 돌까지 뛰어, 돌까지 뛰어.
아, 빨까지만 가.
우측으로 성태야 빨리.
너 가봐, 거기.
어.
아니 여기 Y자, Y자.
돌 말고, 야, 여기, 여기 써도 돼.
Y자 쓰고 있다 하나. 한 명은 Y자, 한 명은 돌. 오케이?
어. <laughs>
누워.
나이스.
왼쪽 직각에서 나온다. 오케이. 형 왼쪽에서 강나. 오케이. 됐어. 더 오른쪽으로.
됐어? 됐어?
더 오른쪽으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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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금방 마이너스.
잘했다. 진짜 잘했다, 성태형.
오케이, 오케이.
저거 왼쪽은 잡아. 아, 아직, 아직,
천천히. 아, 수비 앞에.
내 바로 앞에 있다, 오른쪽.
니
내 왼상 봐봐.
아, 저거 잡아야 돼. 왼쪽으로 잡아야 돼. 왼쪽으로 잡아.
오른쪽 잡아! 하나 기절.
하나 기절이야.
나이스.
왼쪽 기절, 왼쪽 기절. 하나 더, 왼쪽 하나 더, 왼쪽 하나 더 있다.
천천히. 왼쪽 기절이야, 수피야. 천천히 해.
응.
하나 더 있어, 근데.
왼쪽에 왼쪽 라인 기절이야. 와, 이게.
야, 이게 기절이야? 피백인데?
아, 근데 나도 폭탄이, 아, 이거
아,
우리 밀다 3명 죽었다.
처음부터 와주지.
깝.
점프 두 번 해가지고 아깝다.
나만 안 죽었어도 4명 살아가지고 여기 밀고 이렇게 갔네. 너무 아쉽다.
아카니 보여주나? 보여주나? 와, 와, 존나 잘했네.
아,
잠깐만, 이 자리 왜 내주는 거야? 어?
이거 건너서 정리하려나? 와, 이거 이러면 뭐야?
잠깐만.
뭐야, 이거.
뭐야?
이게 왜 이렇게 된 거지?
아, 이걸 민다고?
여기,
좋겠다.
이거 여기 내줬으면 안 됐는데.
와, 와,
와!
어이! 야, 카라! 야, 카라!
아까 1등?
1등.
아니, 잠깐만.
와,
이게 맞는 거야, 스타일아?
아니 씨, 이거 왜 넘어가?
맞지? 이거 넘어갈 필요가 없잖아.
<laughs> 이거 왜 넘어가냐, 씨. 이거 발견, 발견, 발견.
어, 나는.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킬. 죽었다.
킬 먹어, 킬 먹어.
계절.
집에 박았다. 집에 저기 있다. 집에 싸운다. 집 싸운다. 집.
자, 왼쪽.
누워야 돼.
<laughs> 일로, 살려줄게, 살려줄게, 살려줄게.
대박이야. 연막 쳐.
야, 이거 할 게 없다, 씨.
어, 그냥 숨어있,
연막 하나만 쳐봐.
갇혔는데?
뒤에도 있고, 위에.
아,
아, 위에도 왔다.
여기 있다. 누워있어야 돼.
이거 안 돼, 안 돼.
누워있어야 돼. 누워봐.
갇혔어. 이거 안 돼.
아, 찾았다. 바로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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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니, 이거, 야, 포탑 안, 야.
안 돼, 안 돼.
포탑이 안 됐다, 우리.
아니, 이거 대놓고 오는데.
<laughs> 나이스.
어, 저거 폭탄 가져, 성태 오빠.
나이스.
이거 왜 쏴주냐? 이거 쏘지 마. 이거 고춧가루인데. 또 누워.
아!
아니, 저거.
아, 씨, 이걸 왜 싸?
아니, 무빙을.
아니, 이거, 씨, 이거. 얘들아, 고생했다.
고생했어요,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수고하셨습니다.
Just to be with you.